나 달려가는 중.
뭐야, 나 한 방에 갔어. 아이씨.
뭐 한 방에 갈만해.
따라 가는 중.
넌 뒤졌어.
어, 이거 때리면은 스킬 취소되는 것 같더라. 살려줘, 살려줘, 살려줘.
어.
야, 역시 사람은 대가리를 잘 굴려야 돼.
왜?
glitch 파, 파, 아, 아, 뭐야, 뭐야, 파훼법. 아니, 파훼법이래. <laughs> Glitch clear. 아니, 클리어?
응.
아니, 마스터. <laughs> 뭐라는 거야, 씨발.
<laughs> 이거 뭐라는 거야? 음, 데미지가 이제 안 돼. 오, 뭐야? 아, 이렇게 들어가네, 데미지가? 아, 봤어요. 때리니까, 직접 때리니까 데미지 어떻게 들어가는지 봤어. 와, 이거 봐.
와.
미쳤어. 그러니까.
미친 거 아니야?
아니, 근데 이걸로 진짜 보스 잡아도 되겠는데? 이러면?
그러니까 내가 glitch 마스터 했다 했지.
아이씨, 밥돌이었어.
와.
와, 씨. 미쳤는데? 무서워. 앞으로 못 가겠어. 그러니까. <laughs> 씨발, 어, 못 갈 것 같아. 이거. 대가리, 대가리 뚫릴 것 같아.
공포요? 어!
이게 막으면서 싸우라고. 알지? 어우, 녹, 녹는 거 봐. 어그로 바로, 바로 틀려졌어, 어그로.
걸린다. 아, 나란 놈, 미친놈.
어, 미친놈 같아. <laughs> 돌았어.
씨. 아니, 근데 그 와, 아니, 근데 그 와중에 그걸 연습하고 있다고?
아니
씨.
그니까. 미친놈의 출격 완료인가?
근데 우린 뭐 사실 그거 안 쓰더라도 우리가 지금 다 잡고 다니긴 해서.
워낙 우리가 스펙이 좋아 가지고 지금.
깐트롤이죠, 깐트롤. 아이씨.
아 이런 씨. <laughs>
이거 이러면은 이제 조조씨가 좋아진 거지.
걸리면 뒤져.
어.
<laughs> 순삭 순삭.
<laughs> 아 무섭다.
어?
오른쪽 발소리.
들었어 들었어. 들었어.
하나 개피.
어. 들어갈게. 다운. 나 뭐야, 나 기절이야? 어, 나 보호막 있지. 마법사?
뒤에 하나 더.
어, 마법사 마법사. 나 나 피 좀. 이제 들어간다. 나 신속 빨고 간다.
어.
신속 빨고 갈게. 어, 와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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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새끼야.
가는 중.
와봐 이 새끼야.
글래시 준비 완료.
아니야, 끝났어.
뭐야 센터 밑에야?
앞에 있어.
아닌데?
응, 오케이. 가. 준비.
공수? 공수야 공수.
어, 잠 나와봐. 나와봐.
응.
신속이 뭐냐 뭐?
아니야. 쏴봐. 어.
컷.
오케이.
<laughs>
<laughs>
여기 있잖아.
발소리 컷.
똑같?
미친. <laughs>
<laughs> 떨어졌네 막.
이제 나 관전하고 있겠다. 이 새끼 뭐야 하면서.
그치.
나가자.
미친 새끼네 이거. 버그 쓰네 하면서. 야 이 새끼 신고해 하면서 그러겠네.
신고 없잖아.
친구 기능 없어. 누가 보면 이거 핵쟁이라고 하겠다. 씨.
진짜 핵쟁이라고 하겠지.
어.
나 같아도 핵쟁이 저 저 저 개 같은 핵쟁이 하면서 <laughs> 나도 그런 얘기 나올 텐데.
그러니까 무기가 나 무기 나가는 거 보면 핵 같은 느낌일 것 같아. 아니 나가도 될 것 같아. 이제 유저가 없다. 우리 중앙에서 계속 놀고 있는데.
갑시다 그럼.
아, 어?
어?
그러고 있어. 근데 이 아저씨 죽으면 이제 바로 죽는다 이거. 아, 뭐야?
미친.
나도 죽겠는데 근데?
아니 에바 참치 진짜. 아니
어이가 없네.
뭐가 아니야.
슈발.
그럴 수 있어. 뒤에서 음.
앞에 사운드.
혼자 싸워야 돼.
하나 컷.
<laughs> 아 또 악마짓을 했구만.
응.
보호막을 나한테 걸어줘야지. 간다. 왜 안 죽어? 얘 왜 안 죽어? 왜 안 죽어?
뭐야 버그인가?
저 문 앞에.
어, 버그였어요.
문 앞에.
어, 아니 좀.
존나 달려가는 중.
뭐야, 나 한 방에 갔어. 아이씨.
뭐 한 방에 갈만해.
가라. 가는 중.
넌 뒤졌어.
어, 이거 때리면은 스킬 취소되는 것 같더라. 살려줘, 살려줘, 살려줘.
어. 아 근데 이거 화염 데미지 때문에 아 다행이다. 꺼졌다.
빨리 탈출하고 빨리 가자. 어, 집 이제 이제 슬슬 다 자러 갔나 봐.
탈 찾는 게 일이 아닌 게 우리가 씨를 발려나가고 애들. <laughs>
<laughs> 아, 그건 그래.
맞잖아.
솔직히 말해서 glitching 아니더라도 다 그냥 쓸고 쓸고 다녀버리니까. 그냥.
애초에 그랬는데 glitching이란 게 생겼다. 그럼 어떻게 뒤져야지.
그치. 하나는 딱 끼고 시작해야지.
어, 나는 활 쏘는데, 어, 나는 활 쏘는데 저 새끼는 submachine gun 쓰네. 좆됐다. <laughs>
<laughs> 총이야 총.
어, 진짜로.
땅땅땅땅땅.
일단.